이번 시간은 세수 이상의 곱셈입니다. 앞에서 두 수의 곱셈을 공부할 때 부호가 어떻게 정해지는지에 대해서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부호가 같은 두 수의 곱셈은 양의 부호를 사용하고 부호가 다른 두 수의 곱셈에서는 음의 부호를 사용한다고 했었죠? 세수를 곱할 때도 마찬가지로 부호를 먼저 정한 다음에 각 수의 절대값을 모두 곱해서 결정된 부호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런데 곱셈은 너무 잘하니까 부호를 어떻게 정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볼까요? 1 곱하기 2 곱하기 3은 6이죠. 그래서 절대값들의 곱은 6이 될 거예요. 그럼 역시 세수 이상의 곱셈에서 중요한 건 부호인데 첫 번째 해볼까요? 앞에서 차례대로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양수, 양수 곱하기 음수는 음수죠. 그래서 부호는 음수가 되니까 답은 마이너스 6이겠네요. 두 번째 해볼까요? 양수 곱하기 음수니까 앞에는 음수, 뒤에 음수가 곱해져 있으니까 음수, 음수는 양수. 그래서 부호가 양수고 답은 플러스 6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두 개씩 묶어서 곱해보면 4개가 나오든 5개가 나오든 부호를 정해서 곱셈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빨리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죠. 그래서 음수가 두 개 있으면 한 커플이 생기는 거예요. 음수가 4개 곱해져 있으면 두 개씩 짝지어 줄 수 있으니까 양수 곱하기 양수가 되고 답도 양수가 되겠죠? 그럼 음수가 3개 곱해져 있으면 둘은 짝지어서 양수가 되지만 하나가 남겠죠. 그럼 부호는 음수가 되죠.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책에 있는 동그라미 1번 곱해진 음수의 개수가 짝수개이면 플러스, 홀수개이면 마이너스 이해가 되나요? 이제는 세수 이상의 곱셈에서는 음수의 개수만 파악하면 부호는 쉽게 정할 수 있겠죠? 이렇게 부호를 정해놓고 절대값들의 곱셈을 해줘서 붙여주면 됩니다. 할 수 있겠죠?